My life for Aiur.
안녕하세요 아이어 전사 여러분, 감염된제라툴입니다. 경기를 바로 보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2010 MSL 서바이버 토너먼트 시즌1 8조 김동현, 윤용태, 김경효, 정명훈. MSL 단골 손님 윤용태와 콩의 가호를 받은 정명훈이 압도적인 정배로 평가받는 2강 2약의 조편성. 예상대로 윤용태가 스무스한 운영으로 별 위기 없이 김동현을 제압하고 승자전으로, 정명훈도 한수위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김경효를 숨도 못쉬게 패며 윤용태 자리 옆으로 안착. 객관적인 기량은 정명훈이 한수 위지만 오늘의 무대는 안 좋은 기억만 있는 MSL. MSL 강자와 MSL 소심자의 대결은 누가 승리할 것인지. 맵 매치포인트 2인용 우주 타일의 맵. 거리가 상당히 먼 러시거리, 제일 빠른 루트인 작은 센터 진출로와 미네랄 멀티가 있는 센터 진출용 큰 언덕이 핵심인 맵. 맵 사이즈도 128, 112 넓은 특수 사이즈라서 병력을 길게 늘어놓고 건물 지으면서 반땅하기가 어렵기에 여러 우회로를 통한 전투로 경기를 풀어나가야 한다. 12시 쪽 센터 언덕은 역입구가 당시에 없어서 대칭이 아니라 유불리가 조금 있다. 맵 스코어는 무난한 테저프테 상선맵. 이제 프리뷰는 끝났습니다. 아이어 전사 여러분, 경기 감상하시죠.
승자전 경기 매치포인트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면 1시 윤용태 선수의 진영이죠. 빨간색 프로토스는 윤용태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정명훈 선수는 7시고요. 가스 바로 올리죠.
네.
정찰이 중요하죠.
네.
네. 그리고 여차하면 매너 pylon까지 한번 들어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아, 이겨내고 또 올라왔고요.
네.
자,
여기 자, 하나, 완성되고. 자, 한 방.
가스러시라든지,
야, 마린 데리고 왔습니다.
예.
네. 그 위에 뭐 전략적인 전진, 뭐 무난하게 출발하는 상황입니다. 뭐 가스러시만 한번 들어가겠다라는 생각
에서 probe 전진 배치 보고, 빠집니다.
예, 살짝 늦게 빠졌으면 무조건.
눌러주면서 one gate만 유지했다 하니까 뭐 FD 형식으로 좀 경기를,
네, 가스는 지금 두 개로 채취하고 있고요.
예.
조절을 해주고 있는 정명훈 선수예요.
네, 상대방의 병력들이 나오는 걸 보고 컨트롤을 해줘야 됩니다.
예. 이게 지금 8마리까지. 네.
이쪽은 dragoon 4개.
네, 최대한 전진해서 상대방의 병력과 네, 확실하게 테란 이득 봐야 됩니다.
예.
이미 앞마당에 넥서스가 완성된 프로토스라서 지금 뽑아낸 병력들로 상대방 dragoon 잡아먹고 probe까지.
네. 자, vulture.
위쪽으로 지금 가는데요.
예, 마인도 아직 없기 때문에 Dragoon만 잡아먹고 vulture가 파고드는 게 이게 사실 전략적으로 가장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예. 마인 개발이 끝났어요. 마인 매설할 수가 있죠.
네.
뒤로 물러설 수밖에 없는 윤용태 위쪽 치고 올라가는 정명훈 선수입니다.
네, 마린 숫자가 꽤 많고 게다가 이제 건물 끼고 막 싸우고 이러면은 observer가 늦어서 앞마당에 probe가 한번 상하거든요.
오! 예. 팩토리에서 나오는 병력까지 지금 압박을 퍼붓고 있고.
예, observer가 늦어요. 여기다 observatory를 지어버려서 mine!
아, observatory 여기.
아, mine!
아!
아, mine!
아, 이거 진짜
예!
아, mine 제대로 밟았네요.
예, probe 이게 정명훈 선수가 그리고 상대방의 probe를 뭉쳐서 저 미네랄을 찍을 수 있어서 그 위치를 살짝살짝 계속 벗어나고 있어요.
어? 네. 와!
예, 그리고 one 탱크가 아니라 two 탱크라는 게 굉장히 큰 압박감입니다.
예, vulture 계속 오고요.
mine 개발이 돼 있는 vulture예요.
네, mine 또
아, mine!
예, 이거 mine 한 번 더 밟으면은 바로 경기 종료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탱크가 살아있습니다, 탱크가.
예. 아, 여기서 자, 체력 빠진 dragoon 위주로 공격을 해주고 있고요.
네. 네. 자, 끌어들이면은 mine 또
여기에
Mine!
밟아요.
mine!
아, 예.
예.
Mine 제가 또 있어요, mine.
또 있어요. 이거 더 따라오면 안 됩니다.
네.
더 이상의 dragoon 소비는 있어서는 안 되겠고요.
오, reaver 준비하고 있죠, reaver.
그렇죠. 예.
윤용태.
네.
수비를 해주면서 reaver. 이동 경로.
아, 일단 mine이, 예.
하나 제거.
아, 예. 네, 탱크로 저 mine 다 제거될 때까지 예, 계속해서 툭툭 건드려 줄 거고 멀티태스킹 싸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견제 싸움이거든요. 오!
자, 잘 떨어졌고, 아, 예, 잘 피했네요, 근데.
예, 피해서.
예.
네.
불발.
탱크 한 셋, 둘, 셋 정도 나올 때까지는 계속해서 SCV 아래 위쪽으로 빼야 됩니다. 셔틀 reaver이기 때문에 맞았어요.
예. 어우.
한번, 예, 분명히 engineering bay가 아직까지 완성된 상태가 아니라서 윤용태 선수가 충분히 이득을 볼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네. 네, 그리고
Mine
일꾼 이리저리 빼주면서 reaver 피해를 안 보려고 하고 있죠.
위쪽 예상 지점에 mine 매설.
잘못 내렸다가는.
위주로 일단 뽑아주면서 여차하면 two reaver까지 눌러야 될 것 같은데요. 상대방은 이미 four factory가 올라간 상황이라
그리고 경기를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네.
예, 예.
생각하고 있을 듯 보이는데요.
네.
추가적인 멀티를 스캔으로 파악했다는 거, 거기에 맞춰서 동시에 자신도 command center를 올린다는 게,
mine 두 개가 있고 turret 있고.
포팩 완성된 거 확인하고 아래쪽 내려가는데 아래쪽에 turret 한 개가 있습니다.
네.
예.
Zealot 두 마리 zealot 둘이 있어요.
이 자리 잘 노려야 돼요.
Zealot 둘이 있어요.
자, 내려놓고 하나 내려놓고 하나 내려놓고 reaver가
예. 그래도 S키 눌러줘가지고 reaver만.
아.
와! 제대로 꺾이면서 어우, 탱크 제거.
SCV에 맞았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예,
예.
예.
탱크에 맞아서, 한 발은 거의 불발이 된 거나 마찬가지고요.
예.
야, 이거 좀 괴롭히는데요, 윤용태 선수가.
네.
야. Vulture한테 만든 건 아프지도 않아요.
네.
Reaver! 아, reaver!
아, SCV에, SCV에, 아, 조금 더 관리했으면 더 오랫동안 살아남았을 텐데.
아. 야. 예.
네.
오, 아래쪽.
한번 만든 후에는 한 번쯤 나가는 액션을 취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5시에 추가 확장.
야, 교차적으로 지금 들어갔어요.
오, 안 때려요.
5시 쪽 vulture 보고, 예, 5시 쪽 vulture 보고 살짝, 심시티 좋았네요.
Vulture는.
네.
입구 좀 막아놓고 들어오는 Vulture. 양쪽에 둘러싸는데,
예. 정명훈 선수는 반드시 좀 나가야 될 듯 싶습니다.
아, 못 나가네요.
예. 이렇게 vulture로 5시 이렇게
네, 건물 하나가 살짝 이제 미니맵에서 늘어났는데, 그게 좀,
예.
굉장히 부족한 현상이 발생할 수 있어요.
네. 그래도,
싸울 병력을 생산해내고 지금 압박하고 있는데,
예.
네.
Stargate 하나 더 늘리면서,
승리자가 정명훈 선수에게는 숙제죠.
예.
과연 그 타이밍을 어떻게 넘기느냐가 정명훈 선수의
병력 배치 해놓고 있고, 그러면서 쭉쭉 확장 늘리죠.
네, 언덕까지는 어쨌든 나와야 됩니다. 미네랄 확장 편은 아니에요. 이제 지금 하고 있는 거라서 어디든
예.
마인 매설 해놓고, 수비 진영 갖추고 있는 정명훈, 밀고 들어가는데요.
들어가고자 했을 때는 마인이 조금 없어가지고 이쪽으로 공격 타겟을 잡은 것 같은데 갑자기 vulture가 올라오면서 마인을 탱크밖에는 없어서 한번 노려봤었는데 여기도 자, 리콜.
예. 여기서 팩토리 쪽.
예, 가야죠. 아, 위치는 좋아요.
네.
리콜. 자, 마인 피해 최소하고 이제 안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예.
자, 이제 Vulture.
자, Vessel.
일꾼 쪽에 좀 피해를 주는데요.
예.
네, armory 위치는 아까 확인했었죠.
Armory, Armory. Armory 쪽 Vulture.
야, 이거 armory 파괴되면 정명훈 선수가 믿고 있는 건 업그레이드 하나뿐인데, 자, 이 armory 하나 파괴되는 거 굉장히 크게
그렇죠.
예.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SCV가 공격하는 거는 뭐 아프지도 않아. 하나 지금 파괴됐고요.
네.
예.
그나마도 armory가 늦었었는데 여기 하나까지 인 것 같은데.
리콜 체제는 갖추고 있는 윤용태.
네.
옵저버로 상대방의 command center가 아직까지 내려앉지 않은 거 보면,
여기다 리콜할 건가요?
리콜, 그냥 가는데요.
네.
이 확장기지 쪽으로 리콜을 해서 더 시간 끌어주고 있고요.
네.
Vulture 위쪽으로 올라옵니다.
예. 상대방의 멀티도 아직 형성이 안 돼 있고, 그리고 근처에 vulture가 병력이 있다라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위쪽으로 던지는 거는 자원력에서 자신이 있기 때문에, 예, 이런 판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본인이 막히거든요, 이런 건.
그렇죠. 리콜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예.
네.
11시 쪽으로 충원 병력 보내고 있는 윤용태 들어갑니다.
잘 붙었는데요.
아, 탱크. 자, Vulture 충원. 자, 탱크 하나. 자, 1, 2업 돼 있는 정명훈의 탱크.
네. 원래였다면 공이업이 되고 방일업이 됐을, 네, 업그레이드는 공이업까지는 완료가 됐을 타이밍인데, 네.
예.
다시 리콜.
11, 네, 지금 뭐 리콜보다는 그냥 달리는 게 낫고, 예.
예, 그냥 가죠.
그리고 이러면서 소수 탱크, 좀, 예.
이거 올라오다가 얼어요. 올라오다 옵니다.
Vessel.
여기서 자, Arbiter 두 개가 지금 왔습니다.
네.
예, 이걸 보기에는, 예, 되게 좀 무리한, 예, 공격이에요.
IMP 하나 맞았고요. 둘 다 맞았네요.
좁은 구역으로 리콜을 갈, 상대방의 센터 쪽으로 성큼 나왔을 때 리콜을 갈 게 아니면,
예.
이건 stasis field도 활용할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아, EMP 하나는 안 맞았어요.
예.
네.
맞습니다.
아, 이 플레이 좋네요.
네, 6시까지 노리고 있는 정명훈 선수예요.
예. 네, 요런 건 당하면 안 돼요. 빨리 가서 이거는 걷어내야 됩니다.
그렇죠.
12시는 지금 거의 깨지게 생겼는데 아래쪽까지 지금 내주게 되면 곤란하죠.
자, 마인이, 야, 오늘 정명훈 선수가 미리미리 마인을 매설해놓는 이 플레이가 굉장히 큰 이득을 가져다주고 있습니다.
야,
예.
자, 윤용태 선수는, 야, 여기서 마인 좀 많이 손해보지만 그래도 지키면 되는 거거든요.
네.
6시가 파괴되기 직전.
예, 12시는 지금은 완전히 뺏겼고요.
네.
예.
6시는 probe만 빨리 잡아야 될 것 같네요. 이 정명훈 선수는.
자, 그리고 이번에도 바로 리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앞마당이라든지 본진이라든지 그게 아닐 거라면은 빨리 센터 쪽에.
자.
네. 아비터의 힘을 꽉 준 체제인데 아직까지는 아비터가 stasis field가 제대로 활용이 되지 않고 있어요. EMP 맞으면 안 되고요.
네. 자, 이제 stasis field.
예, 프로토스들이 아비터를 가는 이유는 다수의 병력과 싸울 때 stasis field를 활용하기 위해서 하는
이제 stasis field.
예.
거거든요.
예.
언덕 위쪽 얼려놓고, 자, 진격하고 있는 윤용태 선수입니다. 뒤쪽에 탱크라인이 있어요.
네.
네, 더 와야 돼요. 더 와야 됩니다.
아, 그리고 앞에, 예, 자연 벙커가, 아, 너무 막 싸웠네요.
나 뒤에 많아요, 뒤에 많아요. 아, 여기서 좀 녹았네요.
이거 윤용태 잡지 않은,
이게는 이제 병력이 좀 많이 줄어버려서.
들었는데?
아, 이 지역도, 예, 마인 매설 되고 있고요, 미리.
예. 자, 마인이 있어요.
리콜.
자, 한 번 더 와야 돼요.
네.
예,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탱크 시즈 모드.
예, 이거 그냥 무시하던지, 막을 거면 빨리 와서 막던지 해야 돼요.
리콜.
아!
아, 주변에 마인.
예, 이건 아차 싶죠, 윤용태 선수가.
예. 이쪽 라인을 걷어내긴 걷어내고 있습니다만, 병력 피해가 상당해요.
네.
예,
그래도 지금 서플라이를 많이 부수고 있는데요.
네, 본진 안쪽에서, 그래도, 예, 말씀해 주신 대로 서플은 많이 부수고 있는 이런 상황이네요.
예. 거기 아비터.
리콜이 한 번만 더 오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아비터가 많이 소비가 된 것
예, armory 깨졌고. 네.
예.
같습니다.
12시, 6시 걷어내고 12시 노려야 될 것 같아요. 윤용태 선수가, 아비터의 리콜이,
리콜 들어오면 그냥 막으면 된다 이거죠.
네.
예.
어차피 업그레이드 꾹꾹 눌러줬겠다. 2인용 맵 가져갈 수 있는 자원이 한 점.
들어가는 이런 상황이었고요.
예.
자, hallucination.
네, 콜입니다.
그렇죠.
자, 근데 아래 마인이 있어서,
리콜 들어가는데요.
예.
자, dragoon은 바로 1.4 들어가야 돼요.
자, command center를 깨야 됩니다.
네, 무조건 깨야 12시 쪽 멀티 바로 돌릴 수 없는 테란이기 때문에 이득을 보는 겁니다, 그래야.
예. Mine, mine, mine,
엉켰어요.
예.
예.
야, 이거, 아, 어우. 야, 한 대 치니까
네.
네.
반응을 하고요.
자, command center.
얘 깨지긴, 어우, 이거 따라 나와서 몇 대만, 예.
뭐 지금 가지 않으면 기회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네, 리콜.
네.
제거. 자, 아래쪽 올라오는 탱크 쪽으로 병력 내려가고 있는데요.
네.
11시 쪽은 좀 깔끔하게 막혔네요.
본진.
예.
예.
그리고 나서,
야, 소세병력까지 또 본진 쪽까지 들어왔어요.
네.
네. 좀 뻘쭘하겠는데요.
아, 들어가서
예.
생성리.
있구나라는 걸 윤용태 선수도 간파했다면 본진 리콜 그리고
그래서 리콜 공격을 펼치고 있는데요.
아, 약간 늦었고요. EMP가
이쪽으로 좀 내려가지고.
병력 비율이 괜찮은데요. 상대방 탱크밖에 없었던 상태라.
예.
예, 부랴부랴 지금 vulture 내려오고 골리앗 내려오고 탱크까지 내려오고 있지만, 자, 본진 서플라이도 많이 파괴가 됐었기 때문에 병력이 계속 뽑히지 않았던 것 같고요.
네.
네.
아, 아래쪽에 있는 건물 정리하고요.
근데 리콜 하는 동안에 다른 걸 해야 이제 먹혀들었다라고 지금 프로토스가 나머지 자원 다 떨어졌고 6시 한 곳에 지금 목을 메고 있는 상황에서 공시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예. 봐야 됩니다.
네.
12시까지 먹게 만드는 상황이 되면은
이쪽으로 갑니다.
아, 맞네요.
EMP.
변수로 stasis field.
와, 아래쪽까지 걸렸어요. 다시 한번 올려.
예, 변수로 stasis field!
몇 개 올려, 몇 개 올려, 몇 개 올려.
예.
4개 올렸습니다.
네.
자, 추가로 하나 더, 하나 더, 추가로 하나 더, 추가로 하나 더, 하나 더.
여기서 zealot 한 부대 정도가 달려와야 윤용태 선수가 이길 수가
어우!
달려와야 돼요.
예.
있어요.
네.
자, 추가 병력 있나요? 있나요? 아, 뒤에서 이어지는 병력은 안 보이네요.
예. zealot 한 부대 정도 dragoon 한 대여섯 마리가
여기
와야 되는데요.
달려와야 돼요.
있는데, 있는데요.
지금 이게 와야 되는데요. 안 그러면은 이 탱크는 그냥 stasis field에 의해서 보호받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게. 자,
계속 밀어붙여서 갉아먹고 12시를 자신이 먹어야 이기는 겁니다.
아,
윤용태는요.
마인 이쪽 풀렸고요.
네.
예, 하필이면 딱 풀리네요. EMP까지.
네. 아비터 하나 죽고요.
와, 갔는데 풀려요.
예, 확실히
어우.
혼자 먹고 있을 때 빨리 가서 병력 줄이고 경기 끝내야 됩니다. 경기.
해설이 되고 탱크가 먼저 자리 잡게 되면 이거 싸움 불보듯 뻔한 겁니다. 테란이 이길 수밖에 없어요.
네. EMP 맞으면 큰일인 거예요. EMP 맞았어요.
아, 맞았습니다.
예.
예.
에미 맞고 뒤쪽 빠지는데.
아, dragoon 또 이 병력 비율이 깨졌지 않습니까? 자원력이 드는 거거든요.
네.
예, 근데 어쨌든 EMP에 취약한 건 가운데 12시로 command center는 둥둥 지금 떠서 나갑니다. 이 12시 쪽이 자원을 많이 안 먹은 땅이기 때문에 가장 최후까지 살아남을 수 있는 땅이란 말이에요.
아, 이랬는데, 아, 뭐, 정명훈 선수가 점점 강해져요.
야, 예, 마인만 보면 좀 이가 갈릴 것 같아요.
예.
마인에 너무 당했거든요.
아, 오늘 진짜 부지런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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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오늘 경기 펼치는 내내 마인이 먼저 둘이 6시가 밀리면서 상대방도 나와 똑같이 만들어주겠다라는 생각으로 올라가는 건데, 아, 이 병력들은 결국에는 소비만 되고 밀지는 못할 것 같은 그림이죠.
네, 근데 vulture가 없기 때문에 zealot이 올라가서 vulture, 탱크까지는 지금 잡아낼 수 있는 상황.
예.
아, 서플라이.
아, 예, psionic storm으로 제거해야죠.
아, 자, 위에서 정리하고요.
네.
네, 악한, 아, 또 vulture 왔어요.
아, vulture.
아, 추가 병력.
예, 진짜 지긋지긋할 것 같습니다. 이 vulture와 마인, 이 두 가지 시스템이.
Vulture. 야, 예, vulture를 이용해서, 아, 계속 압박하는 이 주력 병력을 잡아낼 수가 없어요, 윤용태가.
예, 마지막 병력이거든요, 프로토스의.
아, 자리 잡은 테란 상대로. 네. 아, 윤용태.
아, 윤용태 들썩거립니다. 결국 들썩거릴 수밖에 없는 게 분명히 상대방보다 자원력이 좋았기 때문에 아비터도 이긴 합니다만은.
예. 예. 아, GG.
아, 천지스톰 실패. GG.
GG.
경기 끝났습니다. 자, 이번 경기 정명훈 선수가 승리를 거두고 바로 MSL로 올라갑니다.
예.
예.
아, 정말.
야,
이끌고 다니는 대로 이끌려 다니진 않았습니다. 너무 아쉽게 지금 놓쳤죠.
네.
아, 끝.